그 저를 기억 못 하시지만 한 10년 전에 울산 현대고 나오셨잖아요.
네. 네. 네.
그 결혼식이 있었는데 사회를 보셨어요.
아, 울산에서.
그때는 조금 무명이 있었어요.
아.
네. 아니 본인이 무명이라고 막 말씀하시는데
그러니까 사회를 봤지.
아, 그래요?
아, 본인이.
아.
제가 그때 갔는데 이쁜이 꽃분인가 그 노래.
어.
야, 이거 어떡하냐?
한번 불러주세요.
아니 제가 근데 와, 제가 태어나서 이렇게 웃긴 사회를 처음 봤었어요, 진짜.
네. 아, 그때부터 웃겼구나.
예, 2012년쯤인가?
그때 노래랑 세트로 다닐 때네.
예.
행사를 세트로 다닐 때.
어말람 나의 뿐이 컴퍼니 행복하게 사세요 컴퍼니.
아니 근데 아 그거 같아요. 들으니까 기억나네.
야,
아니 근데 제가 와이프랑 갔었는데 진짜 엄청나게 사회도 잘 보고 노래도 부르시는데 관객들이 싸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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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혼자 그 한 시간을 끌고 가시더라고요. 와. 제가 멱살 잡고 분위기를 끌고 가시는데
싸한데. 분위기가 싸한데.
야, 야, 왜 내 얼굴이 빨개지냐 이거.
제가 진짜 대스타가 될 줄 알았어요.
아, 예.
야, 진짜.
아, 더운 거 맞지, 날씨?
<laughs> 나 더워.
아, 날씨 더운 거는 맞지? 아, 왜 이렇게 에어컨 안 틀어? 아우, 야.